2020 1학기 중간고사 보인고 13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지각, 생명체, 우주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의 질량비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체크합시다. 지각과 생명체와 우주래요. 일단 가볼까? 헬륨이 두 번째로 많고요. 거의 25%쯤 되겠네? 느낌 좀 뭘까요, 이거? 25%, 한 75%? 조금 차이 있지만 뭐지? 수소지, 수소, 그죠? 누구니 누구? 우주, 우주, 그죠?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 중에서 거의 98%, 뭐 책에 따라 99% 이 정도는 수소와 헬륨이고 그의 비율이 질량비가 3대 1이었지, 그죠? 우주 말한 거야, 우주. 될까? 놔볼게요. 자, 두 번째가 탄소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질소가 보이네? 괜찮을까? 이거 뭐였더라? 기억날까 이거? 생명체였죠, 생명체. 그죠? 기억나면 좋고, 쌤이 마치 방송국 이름처럼 OCHN 했던 거 기억나니? OCHN. 그쵸? 될까? 니은은 산소네. 기역은 수소, 수소. 그죠? 수소. 그죠? OCHN. 됐지? 자, 그럼 나머지 하나 다는요. 당연히 지각이고요. 자, 우리 열심히 외웠죠? OCR페, 카나, 크마 외웠었죠? 그죠? 앞에 것만 하면 OCR페. 자, O, 산소, C, 규소, R, 알루미늄, 페, 철. 그죠? 이렇게. 됐죠? 다 끝났네. 됐죠? 답 체크합시다. 자, 내려가서 자, 기역번에 기역은 수소. 자, 기역 수소. 기역 수소 문제 없죠? 그죠? 맞네요. 니은번에 자, 니은은 단백질의 구성 원소 중 하나라고. 자, 니은이 누군데? 여기 있다. 산소. 산소. 볼까? 단백질. 탄소화합물 중에 하나죠? 탄소가 중심에 있고 주변에 수소와 산소와 질소 이런 것들이 공유결합으로 연결돼 있죠. 그죠? 공유결합. 산소 여기 있잖아. 그죠? 맞는 말이죠. 그죠? 맞는 말. 됐지? 자, 디귿번에 지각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 자, 지각 다네 다. 그죠? 맞죠? 바로? 쉽습니다. 자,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보인고 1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